안녕하십니까. 허상과실상입니다. 저번 토요일 날 너무 무리를 해서 허리 디스크가 도졌나 봅니다. 꼼짝 못하고 3일 동안 움직이지도 못했습니다. 지금 겨우 약을 먹고 책상에 앉아보니 아프지 않고 건강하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새삼 깨닫게 합니다. 카메라 장비를 어깨에 메고 장시간을 걸었더니 아마 디스크가 도졌나 봅니다. 지금도 겨우 앉아서 영상을 편집하고 있습니다. 지난 토요일 애국동지 여러분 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 오전에 경산에서 행진을 하고 또 오후에 대구 두류공원에서 서부주차장까지 행진을 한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지금 우리는 한가롭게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공산주의로 간다고 그렇게 1년 전서부터 부러지졌는데도 불구하고 설마 설마 공산국가가 되겠느냐는 식으로 이상한 눈초리로 보더니만 이제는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저들이 하는 행동을 좀 보십시오. 헌법에 자유를 없애고 토지 공개념을 도입한답니다. 그리고 낮은 단계의 연방제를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침묵하고 못 본 척하는 동안에 저들은 조금씩 조금씩 자기들이 원하는 바를 이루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는 분이기 때문에 곰곰이 잘 생각하셔서 행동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침묵하는 것은 안 됩니다. 이젠 행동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들이 못된 짓을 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나중에는 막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잠이 오질 않습니다. 아픈 몸이지만 일으켜 세워야 했습니다. 미투 사건으로 그렇게 떠들썩하게 나라를 뒤집어 놓더니 이제는 천안함으로 갔습니다. 천안함을 또 저들의 입맛에 맞도록 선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천안함이 정말로 저들의 소행이 아닙니까? 저들의 소행이 아니면 우리가 그러면 우리 스스로 폭침시켰다는 겁니까? 암초에 부딪혔다고요? 6.25 때 사용했던 기뢰가 폭발했다고요? 참 거짓말도 대단합니다. 저런 거짓말을 믿는 다수의 국민들이 있으니 마음 놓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잡아놓고 아무리 조사해도 나오는 게 없으니 이번에 또 4월 6일 날 선고일을 앞두고 세월호 7시간을 또 들고 나왔습니다. 참 지겹지도 않습니까? 저들은 참 끈질깁니다. 아닌 것을 뻔히 알면서도 무조건 무조건 주장하고 그리고 언론에서 나팔을 불어댑니다. 거짓말에 거짓말을 더하고 또 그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 더 큰 거짓말을 하고 그래서 거짓말을 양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엔 또 제주 4.3 사건을 들고 나왔습니다. 제주 4.3 사건이 몇 년 전에 일어난 일입니까? 그것은 폭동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의 폭동입니다. 단연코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연예인들 내세워서 선동을 시작합니다. 얼토당토 않는 이야기 이제 그만합시다. 거짓말에 거짓말에 속지 맙시다. 그 거짓말이 이젠 산더미처럼 쌓였습니다. 언론은 언론대로, 지식인이라고 자청하는 사람들은 사람들대로, 그 사람들대로 모두들 납작 엎드려 기회만 엿보고 있습니다. 행동하지 않습니다. 이제 선거철이 다가옵니다. 또 합치라고 난리를 칠 겁니다. 표를 달라고요. 합쳐야 된다고요. 그런데 한마디 합시다. 왜 합쳐야 됩니까? 보수로 합쳐야 된다고요? 여보세요. 자유한국당은 보수가 아닙니다. 저들은 중도라고 선언했습니다. 중도가 뭡니까? 중간에 있다가 요리조리 눈치 보고 힘세는 데다가 붙겠다는 거 아닙니까? 중도라는 게 그런 겁니다. 그런데 저 사람들이 우익이라고요? 보수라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들은 보수가 아니라 기회주의자들입니다. 자기 보신만을 위해서 사는 보신주의자들입니다. 요리조리 눈치 보다가 한자리 얻어 걸려서 해먹겠다는 겁니다. 그러니 그런 말에 속지 마세요. 그런 말에 속지 않아야 우리나라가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지금 공산주의자가 들끓는 이 마당에 중도가 왜 말입니까? 중간에 서서 뭘 하겠다는 겁니까? 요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또 하겠다는 겁니까? 국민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깨어나서 대한민국이 공산국가가 되는 것만은 막아야 됩니다. 공산국가가 세계에서 성공한 예는 없습니다. 다 없어져 버린 이념인 공산주의를, 그것도 김일성 봉건 체제를 닮아서 공산국가를 만들겠다는 겁니까? 저는 대부도에 있는 이승복 어린이의 동상을 예전에 본 적이 있는데 그 동상이 처참하게 파헤쳐진 사진을 봤습니다. 저들은 양심도 없습니다. 그 양심도 없는 저들을 우리 국민들이 일어나서 깨우쳐줘야 합니다. 지금은 썩은 정치인들 그리고 납작 엎드려 있는 지식인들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 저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깨어있는 국민들만이, 행동하는 국민들만이 나라를 구할 수 있습니다. 태극기를 들고 동참하십시오.
그 태극기가 우리나라를 구할 겁니다. 월남에 가서 월남전쟁에 참전했던 병사들은 어떡하라고, 그곳에서 죽은 영혼들은 어떡하라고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사죄를 하는 광경을 여러분 보셨습니까? 그게 정말로 우리가 사죄해야 될 일입니까? 벌써 몇 년 전에 월남의 패망을 보고 희열을 느꼈다는 자 아닙니까? 우리가 왜 아픈 몸을 이끌고 아스팔트에서 왜 목소리 높여 외치는 겁니까? 할 일이 없다고요? 할 일이 없어서요? 그래요. 여러분들이 비아냥거리는 그 목소리 저희들도 잘 듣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들이 얘기하는 것이 옳지 않기에 우리들은 계속 싸우는 겁니다. 며칠 전에 올린 대구 시민의 반응이라는 유튜브의 댓글을 보니 한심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아직도 다카키 마사오가 어떻고 박정희가 공산당이라고 하질 않나 얼토당토 않은 글로 댓글을 달아놓았습니다. 그리고 70%가 지지한다는 현 정부를 왜 그렇게 비난하느냐고 써놓기도 했습니다. 저러니 여론조사를 조작하는 겁니다. 저렇게 믿는 사람들이 있으니 조작하고 거짓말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70%가 지지한다고요? 저는 그 여론조사 절대로 믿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문정권이 문재인 씨가 지지한 득표수는 41%입니다. 41%의 국민 외에는 59%의 국민은 문재인을 찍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70%가 어떻게 여론조사에 나온다는 이야기입니까? 잘해서 그렇다고요? 잘하니까 국민 여론이 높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저는 조작이라고 확신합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41%의 지지율에 70%를 곱하면 28% 지지율이 맞을 겁니다.
28% 지지율을 뻥튀기해서 70%라고 선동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그 선동에 놀아나고 그 선동에 끌려가면서 공산국가로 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유를 없애고 토지를 공개념하면 그것이 바로 공산국가입니다. 헌법에 그런 조항을 넣으면 그것은 공산국가입니다. 헌법에 5.18 정신을 넣겠답니다. 여러분, 5.18 정신 아십니까? 5.18은 김영삼 정부가 출범해서 초기에 지지기반이 약하니까 이를 민주화로 둔갑시킨 사건입니다. 그 많은 논란 속에서 그 당시에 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김영삼이와 그 쫄개들, 아마 홍머시기 대표도 가담했을지 모르는 일입니다. 어쨌든 어거지로 민주화로 둔갑시켜서 특별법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유공자 명단도 밝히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고 있는 게 5.18 아닙니까? 그런데 그러한 것을 헌법에 넣겠다면 앞으로 헌법은 종이 쪼가리와 다를 바 없이 너덜너덜해질 겁니다. 작금에 일어나는 모든 상황들이 대한민국이 어둠 속으로 공산국가로 들어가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그나마 우리 태극기를 든 국민들이 격렬하게 저항하고 있으니 저들은 마음대로 못하는 겁니다. 우리들은 목숨을 바칠 것을 각오한 지 오래됐습니다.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바쳐야겠다는 그런 각오로 우리들은 분연히 일어선 겁니다. 비아냥거리거나 설마 설마 하며 우리들에게 이상한 눈초리로 보내시는 여러분, 당신들 조금 있으면은 땅을 치며 후회하고 통곡할 날이 올 겁니다. 이대로 이대로 침묵을 지키고 행동에 나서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썩은 정치인들이나 썩은 지식인들에게 나라를 맡길 수 없습니다. 오직 국민들만이 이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자유, 대한민국의 영원한 영광을 위해서 시장주의 경제가 통제경제로 바뀌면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지금 베네수엘라에는 외국으로 가고 싶어도 여권을 만들 종이가 없어서 외국으로 나가지를 못한답니다. 종이를 구할 수가 없답니다. 베네수엘라가 어떤 나라입니까? 여러분들 상상이라도 하십니까? 그 나라 기름이 많이 나는 나라인 줄 모르십니까? 그런데 차베스라는 사회주의자가 나라를 완전히 거덜냈습니다. 이제는 종이가 없어서 여권도 못 만드는 나라가 됐단 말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렇게 되지 않으라고 누가 보장합니까? 어떤 사람이 보장합니까? 시장 경제가 죽고 자유 대한민국이 자유라는 것을 없으면은 우리나라는 베네수엘라보다 더 험한 나라로, 더 험한 나락으로 빠질 것입니다. 지금 조금이라도 자유가 남아있고 조금이라도 우리가 항거할 수 있는 이 시기에 행동하지 않으면 우리들은 많은 피를 흘려야 합니다. 많은 피를 흘려야지만이 됩니다. 여러분들 나라를 위해서 싸워주십시오. 투쟁해 주십시오. 아픈 몸이지만 이렇게 호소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 책상에 앉았습니다. 감사합니다.